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 이 신앙생활은요, 어, 뭐 단순히 그냥 내가 교회 다닌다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어, 외적인 어떤 뭐 동아리 활동처럼 아니면 뭐 여가 활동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만, 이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는 또 다른 하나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건 내가 누구를 믿고 내가 누구를 경외하고 내가 그 경외함 속에 나타나는 말씀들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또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믿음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왜 그렇게 살 수 있느냐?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냐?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과연 누구며, 그리고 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교회라는 곳은 도대체 어떤 곳이냐? 무엇을 하는 곳이냐? 이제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 교회를 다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해서 궁금하고 또 그런 교회가 어떤 곳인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 사실 교회 다니는 우리조차도 이런 질문에 추상적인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다 그러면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단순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기도나 아니면 하나님의 구하는 어떤 간절함의 요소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고 그러한 부분을 잘 알고 있지만, 나에 대한 정체성은 사실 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백성의 정체성보다는 그저 나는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 소위 말하는 상중하 삶 중에 나는 어떤 삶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인생 속에서 우리가 자꾸 자신을 위치를 생각합니다. 그게 내 정체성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누구보다도 가진 것이 없고 누구보다도 좀 형편이 어렵고 누구와는 상관없는, 나는 정말 누구하고는 견줄 수 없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 내 신앙은 또한 누구랑 보면 아, 나는 형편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기도하면 맨날 눈물밖에 안 나오고 하나님 앞에 서러움밖에 없다 하는, 혹은 뭐 아니면 아 그래 나는 누구보다는 나는 너 이거 잘났어, 저게 잘났어, 뭐 이게 좋아, 저게 좋아, 뭐 이런 어떤 부분들 속에서 자신을 위치를 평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의 그런 정체성이 당신의 생활 수준이 어떻고 지식이 어떻고 사회적 위치가 어떻고 그리고 가진 것이 얼마이고 어떤 그런 부분 속에서 우리를 서열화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뭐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조차 없는 그런 완전한 그러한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예를 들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좀 읽었는데, 이 세례 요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냐는 겁니다.
과연 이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식이 없을까요? 가진 게 없을까요? 사회적 지위도 없었을까요? 여러모로 보아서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신을 종으로 그렇게 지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분명 그는 많은 제자를 둔 사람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뭐라고 이야기하냐? 나는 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가 가지고 있는 진정한 자신의 위치, 즉 그가 가지고 있는 나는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얘기하는 그 세례 요한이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그 사람에게 물어요. 당신은 도대체 누구냐? 이렇게 얘기할 때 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렇다고 선지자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히려 그 사람들 앞에 자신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광야라는 곳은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제대로 있지 않은 정말 그 푸르, 그 시뻘건 그런 황무지 속에 있어 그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냈다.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런 소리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그런 소리의 하나일 뿐이다라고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빛이 아니라 빛을 증언하는 사람이고 자신이 곧 말씀이 아니라 그냥 말씀을 가리키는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리라는 건 정체성이 없죠. 누구의 입에 나오든 간에 우리가 뒤를 돌아서서 누가 말하는지는 몰라도 우리 뒤에 들리는 소리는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있어도 사람은 보이지 않지만 소리는 존재하죠. 근데 사실 그 소리라는 것은 실체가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런 실체가 없는 존재, 그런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에 있어서 인정하는 게 어떻게 인정하는 거냐면 나를 낮추는 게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낮아지지 못하면 그 사람의 존재를 더 높이지 못하는 거죠, 절대적으로.
제가 처음에 결혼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내하고 뭐 이렇게 다투는 게 많아요. 그래서 아내를 좀 뭐 너무 좀 뭐라 그러냐면 불만이 너무 많으니까 뭐 어떤 인격체로 보이는 게 아니라 뭐 소위 말해서 아랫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순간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나도 나 나름대로 귀한 존재라면 내 아내도 아내 나름대로 아주 존귀한 존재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좀 생각을 바꿔먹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보다 좀 더 나은 존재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저는 참 힘들고 어려운 가정에서 자랐는데 아내는 부유하고 넉넉한 가정에서 자랐더라고요. 그 생활한 수준이 너무 다른데 사실 저는 생활하는 게 늘 그런 삶에서 생활하다 보니 반지하방에서 살아가고 뭐 늘 물 차오르고 그런 곰팡이 냄새 나는 그런 데서 살다 보니까 그게 익숙한지 모르지만 아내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바꾸다 보니 그게 뭔가 아내에 대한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 무엇을 해도 제가 함부로 말을 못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한 거예요. 이게 아, 이런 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상대방을 바라보는 시선이 돼야 되는구나. 우리가 많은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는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든 간에 그 사람이 나를 뭐라고 하든 간에 내가 바라보는 시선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저 불쌍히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목적밖에 우리를 바라보지 않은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사회적 어떤 그런 것들이 상관한 것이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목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셨던 거죠. 우리의 시선이 바로 그런 시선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을, 우리가 이 지역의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이 하는 말과 그들이 하는 행동 때문에 상처는 받겠지만 그 상처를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그들을 더 불쌍히 여겨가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어떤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소리에 불과한 그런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정체성이다라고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제 묻, 또 묻죠, 사람들이. 근데 왜 당신은 그 소리의 존재, 소리라는 존재밖에 안 되는 그런 당신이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세례를 베푼다는 게 누구나 베풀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권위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 뿐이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실 분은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그분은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그렇게 분명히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것조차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의 그 모습을 너희들은 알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내가 주목받고 뭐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우선순위입니다. 이 사회생활이 그렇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도 사실은 이 교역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교역자들이 한 십여 명, 뭐 한 이십 명 가까이 되니까 설교를 한 번씩 할 때도 성도들에게 어떤 정도 설교를 영향을 끼쳐야 되는지를 본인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알게 모르게 자신이 맡은 교구나 자신이 맡은 부서의 하나의 그 교역자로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다른 목회자들보다 더 설교를 열심히 준비해서 잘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고요. 알게 모르게 그런 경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바라보긴 그러거든요. 아니, 어느 교구 목사님은 설교를 잘하더라. 어떤 교구 목사님은 뭘 잘하시더라. 여러분, 그러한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인 거죠. 회사에 가서도 소위 말하는 정치를 합니다. 누가 잘 보여야 되고 누구에게 잘 보여야 되는지를 다 눈치 싸움을 하고 눈치 게임을 하는 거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실 그런 얘기를 하죠. 뭐 내가 누구인데 잘 보여야 될까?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건 뭐 이건 이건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더 드러내기를 원하고 나라는 존재를 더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요, 그리스도인은 나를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소리에 지나지 않고 오히려 내 뒤에 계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존재가 부각, 존재를 부각시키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시선을 돌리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역할인 거죠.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 뒤에 예수님이 계신데 내가 그를 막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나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저를 바라보는 건 괜찮아요. 문제는 나를 바라보면 어떻게 하냐면 낙심하게 되고 낙담하게 되고 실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란 존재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란 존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연약함을 보게 되고 자신의 부족함을 보게 되면 상대방이 볼 때 그렇잖아요. 야, 우리 목사님, 와, 처음에는 되게 좋아 보였는데 아, 가면 갈수록 실망이다. 뭐 되게 처음에는 뭐 신실한 것 같았는데 아, 요즘 내 마음에 잘 안 들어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참된 모습은 뭐냐면 상대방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끔 내가 그 앞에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는 모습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드러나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이 속에는 여러 가지 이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그 예수님을 앞서서 요한을 보내셨어요. 근데 요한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이 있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과연 어떤 삶으로 살아가라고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은요, 세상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이 어린 양은 다름 아니라 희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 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우선 먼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희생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희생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어린 양의 모습으로서 희생을 우리가 해야만 뭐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희생하지 않으면 내가 가로막고 있는 그 예수님이 결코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희생하지 않으면 내 뒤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진정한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내 이웃에, 내 주변에, 내 관계 속에 있는 그 사람의 희생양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를 위한 어린 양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제물이 되기보다는 제물을 받으려고 하는 위치에 서 있는 거죠. 근데 세례 요한은 명백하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저 짧은 시간 그 광야에서 정말 그 힘들고 어려운 초라한 생활을 하면서 그는 오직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남았던 거죠. 그래서 그는 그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복음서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이 결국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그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에게로 보내는, 그가 진정한 스승이고 그가 진정한 우리에게 삶의 방향을 가르쳐줄 그러한 지도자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죠. 또 한번 보세요. 세상 죄를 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 죄를 진다라는 건 하나님의 그러한 구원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보편적인 구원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볼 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건 능동적인 모습입니다. 내가 스스로 지고 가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강요해서 억지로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속에서 내가 희생 제물이 되겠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나의 사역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 앞에 뭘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겁니다.
이건 교만이, 아니, 겸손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겸손과 겸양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완전한 내려놓음을 통해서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과 또 다른 인격체 속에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요, 우리가 옆에서 이끌어가는 또 옆에서 도와주는 동역자일 수는 있지만 그 어떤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철저하게 일대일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철저하게 일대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나를, 물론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는 것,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이 모든 일들은 귀하고 중요한 일이지만 사실 여기서는 제가 하는 일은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을 이해시키는 거고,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을 배우고 그 하나님과 나와 두, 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그리스도인 거고요. 또 여러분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한 일대일의 관계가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도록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모습이 있었을 때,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세례 요한의 삶의 모습과 같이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뒤에 정말 우리의 구원을 위해 정말 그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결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우리 가운데 실행되고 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삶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적 가치관이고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 다른 어떤 추측이나 어떤 이상적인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뭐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교회 가면 뭐, 뭐 아픈 것도 다 치료받습니다. 여러분, 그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제가 어머님을 제일 처음에 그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말이 그거였어요. 우리 어머님이 교회를 한 몇 번 좀 다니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야, 너 하나님 믿으면 내가 치료된다던데 왜 안 되냐. 그래서 어머니, 그걸 그렇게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믿는 건데 그게 치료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건 하나님의 뜻에 달린 건데 우리가 그거 보고 가면 안 된다. 우리에게는 지금 이 세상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어머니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 뭔가를 바라지 말고 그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감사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다. 그게 엄마, 엄마가 가져야 될 소망이에요. 그래야지 어머니가 먼저 그 천국에 가 계시면 제가 갈 거 아니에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만 저희 어머님이 그 소망보다 우리 아들 천국 오게 해달라고, 우리 아들 믿음 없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다른 것이 나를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하는 가로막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그런 거치는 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빛이 아니라 빛을 가리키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빛을 막는 자가 아니라 내가 그 빛 속에서 비켜나서 정말 사람으로, 사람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가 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러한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삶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구원되어지고, 여러분을 통하여 진정 하나님이 온전히 밝혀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한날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